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떡진밥입니다. 이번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1.14 스냅샷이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어떤 것들이 추가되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10가지의 새로운 블럭이 추가가 되었는데 아직 이 블럭들의 기능은 함께 추가가 되지 않았어요. 이 블럭들 같은 경우는 조합대, 화로 같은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블럭인데 아직 그 특별한 기능들은 추가가 되지 않았어요. 아무리 클릭을 해도 창이 떠야 되는데 그 창이 뜨지가 않죠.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이 아이템들의 기능은 나오지 않고 미리 이 모양만, 이 텍스처랑 이 블럭만 미리 공개를 해서 뭔가 이 유저들의 뭔가 기대심을 늘리려고 하는 그런 개발자들의 계략인 것 같아요. 일단 블럭들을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첫 번째 블럭은 통이라는 블럭입니다. 이 블럭은 상자와 굉장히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블럭이 될 것 같은데, 상자 같은 경우는 깔때기를 위에다 두고 아래에 두면은 이 아이템이 통과가 된단 말이에요. 깔때기랑 상자랑 깔때기를 통해서 다시 밑으로 나옵니다. 이 통이라는 블럭도 마찬가지로 상자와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는 아무리 클릭을 해도 이 모든 아이템들이 작동을 하지가 않아요. 이 모든 아이템들이 작동을 하지 않는데 이 통 아이템 같은 경우는 모드를 관전자 모드로 바꾼 다음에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상자처럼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이 옆에 있는 블럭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블럭들은 클릭을 해도 뜨지 않아요. 근데 여기 앞에 세 개의 블럭 같은 경우는 관전자 모드에서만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창이 뜹니다. 네, 두 번째 새로운 블럭은 연기 발생기라는 블럭인데요. 영어 이름은 smoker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름대로면 연기를 발생하는 블럭인데 이 블럭 같은 경우는 화로처럼 이 석탄 이런 거를 넣어서 구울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깔때기를 이용해서 여기에 철광석을 넣고 여기에 석탄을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밑에 그 화로처럼 이렇게 불타는 이런 텍스처가 뜨면서 이렇게 구워집니다. 안을 볼 순 없는데 다시 관전자 모드로 한번 봐볼게요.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철괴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화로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연기가 나죠. 이런 식으로 여기 윗부분에서 연기가 나옵니다. 이 블록의 이름이 연기 발생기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연기가 발생하는 블록입니다. 뭔가 굴뚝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새로운 블럭은 용광로라는 아이템입니다. 이름이 용광로니까 다들 어떤 기능이 될지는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용광로 같은 경우는 광물을 뜨거운 온도에서 녹일 때 사용되는 그런 블럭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아까 이 연기 발생기와 마찬가지로 화로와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철광석과 이 석탄을 넣어주시면 아까처럼 이렇게 불타는 이런 텍스처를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용광로라는 새로운 블럭은 아마도 광물을 좀 더 빠르게 녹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나오지 않을까 확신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 새로운 블럭은 지도 제작대라는 블럭인데요. 이것도 얼마 전에 추가된 그 베틀, 저번 업데이트에서 이 베틀이라는 새로운 블럭이 추가되면서 이 만들기가 어려웠던 현수막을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가진 이런 블럭이었죠. 이런 식으로 지도 제작대 같은 경우도 좀 더 지도를 쉽게 만들 수 있게 만들어진 그런 기능을 가진 새로운 블럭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새로운 블럭은 화살 제작대인데요. 그리고 다섯 번째 새로운 블럭은 화살 제작대인데요. 아마도 이 화살 제작대는 이 포션 화살을 만드는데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기능, 그런 기능을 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여섯 번째 새로운 블럭의 이름은 숫돌이라는 블럭인데요. 이 숫돌 같은 경우는 아마 뭔가 칼을 가는 용도, 이런 용도로 사용되는 블럭일 것 같은데, 마인크래프트에서 숫돌에 칼을 갈게 되면은 뭔가 칼의 내구도가 고쳐진다던가 뭔가 모루랑 비슷할 것 같기도 한데, 뭐랄까 칼이 좀 더 날카로워지던가 아니면 공격력이 조금 더 올라가던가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숫돌이란 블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폭발 저항이 강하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폭발 저항이 높은 블럭 같은 경우는 옵시디언, 그러니까 이 흑요석 같은 경우는 이 폭발 저항이 굉장히 높죠. TNT를 꺼내서 한번 폭발 저항이 어느 정도 되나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TNT를 두고 이런 식으로 점화를 시켜봅시다. 폭발이 돼도 이 숫돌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TNT가 폭발을 해도 숫돌은 파괴가 되지 않았고요. 아마도 옵시디언과 같은 수치의 이 폭발 저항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 새로운 블럭은 세공대라는 블럭인데요. 뭔가 세공대라는 이름이 생소하실 분들이 계시겠지만 뭔가 작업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여기 보시면은 망치도 있고 망치가 있고 여기 뭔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조합대랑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 아마도 제작대와 비슷하게 어떤 도구들을 만드는 그런 기능을 가진 블록으로 나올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고요. 여덟 번째 새로운 블럭은 돌절단기라는 블럭인데요. 돌절단기 같은 경우는 예전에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에는 없었고 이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한 0.5.0인가 한 0.4.0 버전에 있었는데요. 그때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모바일이 많이 발전이 되기 전이죠.
굉장히 이 렉도 많이 걸리고 그런 버전이었는데, 그 조합대에서 이 모든 아이템을 조합하기가 힘들어서 돌 종류 블럭 같은 경우는 이 돌 절단기라는 아이템이 대신 조합을 하는 그런 기능을 가졌었는데, 한 0.9.0에서 이 기능이 사라졌을 거예요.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에서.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도 마인크래프트에서 사라진 아이템 이런 영상에서도 다룬 적이 있는데, 이번에 굉장히 많은 아이템들이 추가가 됐죠. 굉장히 많은 이런 돌블럭 같은 것도 많이 추가됐고 건축 블럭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블럭들을 좀 더 쉽게 조합하기 위해서 이런 돌 절단기 블럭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9번째 블럭은 종이라는 블럭입니다. 이거 지금까지는 전부 뭔가 새로운 조합이라던가 아니면 새로운 기능을 가진 블럭이었죠. 이 종이라는 블럭 같은 경우는 새로운 기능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진 않고, 기능이 있어봤자 때리면은 종소리가 난다던가 아니면은 종을 쳤을 경우에 어떤 몹들의 주의를 이끌게 된다는 그런 기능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자면 종을 쳤는데 저기 멀리 있는 늑대라던가 그런 동물들이 저한테 몰려온다던가, 아니면 반대로 종을 쳤을 경우에는 가까이 있는 이 적대적 몹, 좀비라던가 이런 몹들이 종소리를 듣고 뭔가 무서워해서 멀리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단순히 이 종이란 블럭이 건축 블럭으로서 추가가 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10번째, 이 마지막 새로운 블럭은 독서대라는 블럭입니다. 이 독서대라는 블럭은 얼마 전에 이 마인크래프트 개발자 분께서 미리 추가하겠다고 공개한 블럭이기도 한데요. 이 독서대라는 블럭이 새롭게 추가가 된다는 소식을 제가 만들려고 했었는데, 만들기 전에 벌써 이렇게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그 영상은 제 휴지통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독서대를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도 아무런 기능은 추가가 되지 않았는데, 독서대에 어떤 기능이 있을 거다 제가 미리 얘기를 드리자면은, 지금까지는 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책을 읽을 수가 있었는데, 이 독서대라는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 독서대에 책을 펼쳐뒀을 경우에는 여러 명의 플레이어가 동시에 이 독서대를 클릭을 하면은 독서대에 펼쳐진 책을 동시에 읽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블럭이라고 지금 개발자분들께서 미리 언급을 몇 번 했었고요. 총 10개의 새로운 블럭에 대해서 조금 미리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 말고도 새롭게 추가가 된 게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지난 업데이트에서 이 새로운 표지판들이 추가가 되었었는데요. 기본 표지판은 이런 식으로 글씨를 치면은 검은색으로 쳐지지만, 이런 어두운 색깔의 표지판은 글씨를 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검은색이 돼서 안 보이죠. 지금은 살짝 뭔가 회색 같은 느낌인데, 글씨가 잘 안 보입니다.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아마 새롭게 이 글씨를 염색할 수 있는 기능이 나왔어요. 네, 이런 식으로 색깔 염료를 사용해서 표지판의 색깔을, 이 표지판 글씨 색깔을 염색시킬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계속 염색을 시킬 수가 있어요, 중복으로. 이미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에는 나왔지만 아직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에는 나오지 않았던 몹 하나가 추가가 새롭게 되었는데요. 바로 고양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에도 드디어 고양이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고양이는 총 10가지 종류의 텍스처를 가지고 있는 걸로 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 같은 경우는 길들일 수가 있고요. 길들였을 경우에는 뭐 늑대처럼 플레이어를 따라다니겠죠. 그 다음에 플레이어가 침대에서 자고 있을 경우에는 이 고양이도 같이 침대 위에 올라와서 플레이어와 함께 이렇게 잠을 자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오늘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1.14 이 스냅샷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